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본 후쿠오카에 있는 세가에 왔습니다. 여기 이제 초대형 UFO CATCHER 삼발이를 한번 해볼 건데 도라에몽 인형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는 집게가 회전을 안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목덜미를 얼마가 설정이 돼 있을까요? 지금 이분 옆에 이거 계속 못 뽑다가 도와달라고 해서 하나 건진 것 같은데 목덜미를 딱 껴보고 싶은데 어차피 흘려있는 건 똑같으니까. 드는 힘은 굉장히 좋아요. 오, 솔직히 이거 인형을 뽑아도 짐인데 워낙 이쁘게 잘 나오긴 했네요. 발 벌리는 거 봐. 아이. 뭐야. 야, 그거 하지마. 지금 새로 세팅했는데 그 여성분이 도와달라고 그래가지고 한 방에 뽑았어. 진짜 잘 잡았는데 발 벌써 벌리려고 그래요? 이게 걸쳐 잡아도 아, 야, 이거 들긴 든다. 엄청 큰 건데. 500엔에 넣고 6판을 하고 싶은데도 언제 뽑힐지 모르니까 또 그것도 애매하고.
드는 힘은 세계 최강이야. 아, 뭐 튕겨져서 나갈 만한 그런 인형도 아니고. 옛날에 이제 바리데카 같은 거 막 저 뒤에 있는 거 건드려가지고 했었는데 지금은 요거에서 그 뒤로 더 이상 안 가요. 이거를 일찍 이렇게 눌러서 빨리 잡아버리면 뭐가 다른가? 힘이 좀 더 세지나? 그런 것도 아닐 것 같은데. 그러니까 결국에는 남이 하는 거 지켜봤다가 안 하면은 치고 들어가는 수밖에 없는데. 아, 흘린다. 벌써부터. 와우. 몇 판 했지 지금? 꽉 오므려. 아, 너무 몸만 잡으려고 하나 지금? 어차피 랜덤인데? 너무 몸 잡으니까 스스로 또 빠져버리는데? 집게 풀어진다. 야, 이거 안 닿는 거 아닌... 궁금해. 랜덤이 언제 터질지. 이게 이제 우리나라처럼 그 모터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일정하게 내려가죠. 회전이 없이. 내가 여기서 해놓고 이제 포기하고 안 하면 다른 분은 뭐 한두 판 만에 나올 아! 몸이 너무 가분수여.
일본은 뭔가 이렇게 꼼수로 뽑는다거나 아니면 좀 독특한 세팅 게임이 많아서 소개성으로 보여드리긴 참 좋은 것 같긴 해요. 점점 더 멀어지네요. 200엔 넣어보자. 예전에는 이게 다 촬영이 막 안 되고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정책이 다 바뀐 것 같아요. 세가든 타이토 스테이션이든 라운드원이든 촬영을 제지를 하지 않습니다. 온다, 온다, 왔다. 와우. 한 2만원까지는 안 든 것 같은데? 한 번 남았구나. 이게 200엔 넣으니까. <laughs> 이거는 근데 옮겨달라고 하면 옮겨줘요. 직원을 불러가지고 한 번 남았기 때문에 코인 하나 남은 거를 이제 동생이 하는 데에다가 그래도 뭐 나쁘지 않게 뽑은 것 같아요. 2만원이 안 들은 거니까. 2만원 들었나? 정확히 모르겠는데 굉장히 보들보들합니다. 넣어줬어?
네, 넣어줬는데 인형이 뒷바꿔 있어.
인형이.
들어서 뒤로.
아, 이게 근데 끌당해서 넘어가긴 해? 근데 압축해서 가져가긴 좋겠다. 이 토이스토리 그거잖아.
예.
아, 근데 인형 뽑으면 안 되는데. 진짜 짐이거든요. 계속 할 거야?
끝났어, 지금.
안 한다고? 아, 나는 하기 싫어. 아니, 이게 왜냐면 이 동생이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아까 옆에서 이제 처음 촬영 시작할 때 보셨잖아요. 옆에서 또 다른 여성분이 이거를 뽑으셨거든요. 그러니까 랜덤 값이 완전히 이제 초기화된 상태에서 저 친구가 시도를 한 거기 때문에 사실 이게 얼마가 더 들어가야 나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. 한 1000엔 이상이 더 들어갈 수도 있고 2000엔이 더 들어갈 수도 있고 정확히 유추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동생은 포기를 한다고 하네요. 저도 딱히 욕심은 없고. 할 거야? 스미마센 한다고? 이게 근데 또 많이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직원들이 좀 도와주긴 하거든요. 한번 해보세요.
결국엔 직원의 help를 받고 다시 도전하게 됐는데 이게 솔직히 도와준 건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너무 옆으로 넓어가지고 집게가 들질 못할 정도니까 그냥 지금 출구통 옆에 조금 끌어당겨준 거 말고는 뭐 딱히 해준 건 없거든요. 이 힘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렇게 두 발로 해봐야
이거를 해야 될까요?
좀 아깝긴 한데. 근데 얘는 문제는 뭐냐면 제대로 못 들면 랜덤이 터져도 그냥 날릴 것 같다는 느낌이 있다는 거지.
뒤로 이제.
아,
아니, 아니.
안 해? 아, 이거 아깝다.
내가 준 건지 모르겠지만.
어.
빨리 얹어주더니.
아, 그 여자분이 할 때? 내가 옆에서 정확히 못 봐가지고.
인형을 발을 저기 출구통에 거의 좀, 얹혀놨어.
얹혀졌어? 근데 그것도 또 운 나쁘면 이렇게 뒤로 떨어질 수 있는 거야. 이거는 한 번 더 help 해주시지. 지금 이제 옆에 도라에몽이 다시 세팅이 됐는데 이제부터 하는 거 봐서 얼마에 나오는지 보면 딱 답이 나오겠죠. 솔직히 일단 여기도 남긴 남아야 되니까. 너무 흐물거려 이거. すみません help me.
시간이 안 가네.
안 움직이면 시간 안 가더라. Help you. 그냥 해봐.
그냥요?
옆에 또 다른 손님 계셔가지고. 확실히 촬영 사전에 어떤 동의를 얻지 않았는데 직원이 와서도 제지를 하지 않는 걸 보면 뭐 이렇게 돼야 오히려 잘 잡긴 하겠네. 가자! 아, 발 풀었다. 이렇게 퍼지면 어려운 것 같아. 일단 여기까지 할까? 일단 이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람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다른 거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여기까지 할게요.